네, 오늘은 부활절이라 부활이 도대체 뭔가, 왜 부활의 사건이 있어야 되는가, 그러면 부활의 사건 이후에 어떻게 되는가, 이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 21장 부활 이후에 예수님께서 세 번째 나타나셨습니다. 나타나셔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일단 조반을 잡수시고 예수님이 예수님이신 것을 보여드렸어요. 물고기 잡는 거, 처음에 예수님이 그를 불렀던 그 기적들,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리바이벌해서 다시 내가 누구인가를 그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가르쳐 주시면서 이제 식사를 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 베드로 보고 나를 사랑하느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이렇게 물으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했죠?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했는데 진짜입니까? 거짓말입니까? 이거 거짓말이지. <laughs> 진짜면 왜 예수님 세 번이나 물었겠어? 근데 거짓말인 증거가 뭐지? 지금 예수님 몇 번째 나타났다고? 세 번째 나타났는데 지는 어디에 있어요? 바다에 왜 갔죠? 왜 물고기를 잡으러 갔지? 원래 어디서 부름을 받았죠? 그치? 물고기 잡는 데서 부름을 받았죠? 너 내 따라와 이랬을 때 구원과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왔죠? 근데 지금 어디로 돌아갔어요? 다시 원상태로 또 돌아갔어. 요한복음 20장 22절 23절로 중간에 딱 돌아가 보면 뭐라고 했냐면, 예수님이 다시 나타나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뭐라고 하셨냐면은, 성령을 받아라. 너희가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하면 너희 죄가 영원히 사라질 것이다. 너희가 죄를 용서하지 않으면 그 죄를 가지고 무엇을 하려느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죄를 가지고 무엇을 하죠? 자기가 원래 살았던 모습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 그 뜨거운 이 사명감을 받죠. 저희들이 뜨거운 사명감을 받습니다. 막 성령 받아가지고 하나님 저는 주님밖에 없어요. 주님을 너무 사랑해요. 어쩌고 저쩌고 막 합니다. 근데 환난과 고난이 내게 몰려올 때 우리는 대부분 두 가지 감정에 휩싸입니다. 이걸 부정하든지 절망하든지. 부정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은 악하신 분이 아니기 때문에 이 일이 우리한테 일어날 수 없어. 그러면 네 때문이야, 네 때문이야, 네 때문이야. 그래서 서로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일이 끝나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어떤 아젠다를 인정해 주지 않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아니면 완전 절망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에게 일제시대를 주시고 유교를 주시고 뭘 주시고 뭘 주시고 내가 이렇게 내 죄를 통해서 이렇게 어려움을 막 주셨으니까 나는 희망이 없어. 나에게 절망뿐이야. 이제 이 마지막 때가 됐으니까 우리는 다 죽을 거야. 어떻게 하면 좋지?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뭐가 되냐면 하나님이 내게 주신 사명을 잃어버리게끔 하는 거예요. 이 두 가지 마음이. 여러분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근데 오늘 베드로는 너무 가슴 아픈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뭐라고 하죠? 나는 고기 잡으러 갈래.
예수님의 사명과는 영 반대로 자기의 죄가 이끌리는 대로 가죠. 원래 자기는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죄가 해결되지 않았던 그 살았던 삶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때에 베드로의 마음에는 여러 가지 마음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예수님을 배신했던 그 사건, 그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또 자기에게 어려움이 왔던 사건, 내가 다 버리고 왔는데 이게 뭐야부터 시작해서 오만 생각들이 자기의 머리에 맴돌면서 고난과 슬픔에 빠졌겠죠. 부활한 예수님을 만나도 회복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체크하는 거예요. 네가 내를 사랑하나? 네가 내를 사랑하나? 네가 내를 사랑하나? 세 개의 답은 다 뭐예요? 네 양을 먹여라, 네 양을 먹여라, 네 양을 먹여라. 왜? 너의 사명은 네 양을 먹이는 거야. 너의 사명은 네 양을 돌보는 거야. 근데 우리는 내 양을 돌보다가도 이 고난과 환난이 이렇게 오면은, 요즘에는 바로 온 것도 아니고 온다라는 말만 들어도 갑자기 자기 과거로 돌아가고 싶은, 어머 나 어떻게 살지? 그러면은 옛날에 예수 만나기 전에 생각이 막 돌아가겠죠. 나는 지금까지 살아보니까 고기 잡는 게 나하고 딱 맞았어. 그래서 나는 고기 잡는 걸로 돌아갈래. 그리고 선동시키는 거야. 지 혼자 안 가고. 야, 나는 고기 잡으러 잡는데 네가 어떻게 할래? 이렇게 하니까 그 사람들도 이 완전히 압사당하는 거지. 이 고난과 이거에 압사당해가지고 나도 고기 잡으러 갈래. 같이 데려가죠. 갑자기 자기 안정감이 하나님이었다가 갑자기 고기 잡는 걸로 안정감이 바뀌었다가 또 옆에 있는 사람은 베드로의 결정에 안정감이 온 거예요. 그럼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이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랑한 게 맞습니까? 사랑한 거 아니죠. 이걸 여러분한테 대입해 보세요. 여러분 누가 너 예수님 사랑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해요? 나 예수님 사랑합니다 하죠. 네 사명 잘 이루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죠? 이 베드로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을 자기가 소망했을 거예요. 근데 실질적인 자기의 안정감과 자기가 사랑하는 것은 다를 수 있다는 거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바로 탁 알아봅니다. 지금 이 막달라 마리아 이야기가 지금 이 앞에 나옵니다. 이 막달라 마리아는 너무 예수님을 사랑해 진짜 보니까. 그래서 그 아무도 잘 가지 못한 그 무덤에 가는 거예요. 예수님의 마지막을 지켜드리기 위해서. 근데 예수님이 부활할 거라고 그렇게 말을 많이 했는데 거기에 대한 신뢰는 별로 없었어. 그러니까 자기 방식대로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할 거다고 거기에 대한 신뢰, 거기에 대한 믿음, 거기에 대한 확신, 그런 거기에 대한 기대. 그러면은 부활을 기대하고 그 장소에 딱 갔었어야 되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떤 내가 사랑했던 연예인이나 내가 사랑했던 어떤 정치인이나 내가 사랑했던 어떤 누구처럼 예수님이 말했던 거는 온데간데 없고 누군가가 죽은 거야. 그것을 슬퍼하고 그 마지막에 아주 인간적으로 그 사랑할 수 있는 그 마지막을 해드리기 위해서 무덤을 찾아간 거예요.
그리고 갔더니 예수님이 없어졌어. 그러면 평소 때 예수님의 말을 들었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혹시 이거 부활할 수도 있네 생각해야 되는 거야. 부활하는 것까지는 믿음이 없더라도 어머나 진짜 그분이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네? 근데 예수님이 옆에서 얘기해도 못 알아들어. 왜? 부활은 상상도 못하는 거야 지금. 죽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뭐라고 해요? 아이고 당신이 혹시 우리 예수님 어디 숨겼더라면 세상에 좀 저한테 주십시오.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에요? 제발 좀 그분을 내가 돌볼 수 있도록 좀 저한테 주십시오. 우리가 이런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돌볼 수 있다. 이게 사랑은 하는데 완전히 다른 사랑을 하는 거죠. 그분이 누군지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분이 어떤 분인지 전혀 알지 못하는 행동들을 실질적으로 그분한테 다 들었음에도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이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렇게 관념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일어난 모든 사건들 속에서 부정하거나 절망하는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베드로는 그러니까 너무 세상적인 생각이 많아. 주님 뭐라 해요? 너 내 따라온다. 처음하고 똑같은 얘기하는 거야. 또 얘기하시는 거야. 네가 내를 사랑하나 사랑하나 사랑하나. 그때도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그게 네가 할 일이고 너의 아젠다다. 내 나라에서 네가 할 일은 내 양을 먹이는 거라고 확실하게 얘기하죠. 그리고 마지막에 뭐라고 그럽니까? 네 내를 따라온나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따라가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은 여러분이 예수님을 사랑하는데 여러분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잘 생각해 봐야 돼요.